저는 오늘부터 99일 동안 이 숲에서 살아남아야 합니다. 하지만 AI가 절 방해할 거죠. 나무 20개 모으기? 20개 모으기 정도야 뭐. 1일차라 그런지 별것도 아닌 걸 미션으로 주네. 일단 첫날 미션은 빠르게 클리어했고 오늘 제 목표는 99일까지 점점 어려워지는 AI 미션을 깨면서 살아남는 겁니다. 이게 조금만 지나도 진짜 어려워질 거예요. 그리고 그 미션들을 저희는 같이 해내야 합니다. 자, 2일차 미션은 몬스터 3마리? 이거 토끼도 몬스터로 쳐주나 이거? 아, 이게 안 되네. 까비. 미션은 이따 깨기로 하고 일단 토끼발부터 얻어보겠습니다. 미션보다 상인 아저씨가 더 중요해. 아, 늑대한테 가지마 토끼야. 아, 어차피 잡아야 하긴 했어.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토끼발은 또 안 떴고 레전드 운. 아니 근데 진짜 제가 토끼를 미친듯이 잡았는데 하나도 안 뜨네요 토끼발이. 와중에 늑대도 잡아주고. 몇 마리를 잡았는데 지금 어떻게 한 개도 안 뜰 수가 있지? 야, 드디어 나왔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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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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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상인 아저씨! 장사 접으시면 안 돼요. 어우, 아슬아슬하게 성공. 아, 맞다. 나 몬스터 한 마리 더 잡아야 돼. 오케이. 이러면 몬스터 3마리 다 잡았죠. 2일차밖에 안 됐는데도 이렇게 어렵게 성공한다고? 저희에게 줄 다음 미션들이 벌써 무섭네요. 3일차 미션은 점프 금지? 아, 그래 뭐 하루 점프 못한다고 별일 생기겠어? 어? 아, 야, 잠깐만. 야, 이런 것도 못 넘어가. <laughs> 아, 잠깐만. 아니 근데 3일차인데 벌써 이렇게 어려운 걸 시킨다고? 아, 이게 안 넘어가죠? 빨리 3일차가 끝나면 좋겠다. 여기만 타고 집 가려 했는데 오늘 밤은 여기서 보내야겠다.
뭐? 밤인데 집에 안 들어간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특별 미션 시작. 지금 당장 집으로 돌아가라.
아니, 뭔 특별 미션이야. 아, 진짜. 사슴아 나오지 마라. 어우, 가까워서 다행이다. 빨리 왔네. 갑자기 특별 미션을 주냐? 깜짝 놀라게. 이 챌린지가 어려운 이유 중 하나가 AI가 1일 미션 말고도 가끔씩 저희한테 특별 미션을 시킬 겁니다. 1일 미션과 특별 미션을 동시에 클리어하는 건 저희가 상상하는 그 이상으로 어려울 거예요. 뭐야, UFO다. 와, UFO 눈 업데이트한 이후로 처음 보는 것 같은데? 4일차 미션은 기지 기본 구조물 3개 설치? 기본 구조물. 일단 기지 있어야 하는 거. 침대랑 미니맵 그리고 나침반. 이번 미션은 좀 쉽네. 빨리 끝내야지. 미션 시작과 동시에 클리어. 엥? 오늘 습격이야? 아, 미션이 쉬우니까 귀찮게 습격이 오네. 신도들이다. 저런 애들이야 뭐 총으로 금방 잡.
특별 미션이다.
뭔 또 특별 미션이야!
만약 밖에서 적군을 만났다면 근접 무기만 써라.
아, 생각보다 별거 아니네. 뭐야. 일로와. 일로와! AI가 저희를 암살시키는 게 목표인가봐요. 자꾸 이런 미션만 시켜. 보상은 또 왜 있다고야. 자, 고철 많이 모아왔고 이거를 뭐 만들지?
특별 미션이다. 습격이 온다면 덫으로만 막을 것.
내 아까운 고철을 덫에다 쓰라니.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야, 사슴아, 나 기분 안 좋아. 가. 아, 이번 그래도 근접무기 쓰는 애밖에 없네. 심지어 한 명은 멍청한 라고 할 뻔. 멍청하다고 할 뻔.
멍청하네. 빠르게 더 작동. 밟아. 그렇지. 더 작동. 더 작동. 더 작동. 작동. 잡았다. 이지. 오늘의 미션은 도끼만 쓰기요? 뭐 총이랑 창 같은 거 쓰지 말라는 뜻 아닌가? 아, 어차피 나 오늘 나무만 캐려 했는데 잘 됐다. 이번 미션 날먹 감사합니다 AI님. 도끼라도 쓸 수 있는 게 잠깐만, 도끼만 쓸 수 있는 거면 자루도 못 쓰... 아, 이거 세상에. 아니, 이 자루라는 좋은 도구를 냅두고 내가 이걸 손으로 왜 옮겨야 하는 거야 이거를. 아, 이것도 방법이 있네. 그냥 기지에 나무를 던져. 오케이, 오케이, 던져.
어? 어?
아, 많이 모았다. 많이 모은 게 6개야. <laughs> 야, 많이 모았다 진짜. 자, 오늘의 미션은 미니맵 보지 않기. 왜 날이 가면 갈수록 미션이 쉬워지는 것 같지? 아, 맞다. UFO가 여기 있었지? UFO는 나중에 털어야겠다. 지금 털긴 좀 힘들고.
특별 미션이다. UFO를 점령해라.
일일 미션이 쉬우면 무조건 특별 미션을 주는구나. 얘는 어딜 보고 총을 쏘는 거니?
쭈빼기.
오, 공짜 레이 건.
Hello.
아, 놀래라. 아, 깜짝아. 아니, 상자 열고 있는데 건드리기 있기 없기. 오케이, 클리어. 오늘 미션은 뭐야?
상자 열기 금지다.
상자 열기 금지. 아, 아까 늑대만 안 했으면 상자 먹는 건데. 어려운 미션 말고 짜증나는 미션도 있잖아. 뭐 상자만 안 열면 되니까 나쁘지 않은 건가? 모르겠다. 아, 이따 다시 찾아가기 귀찮은데. 지금까지의 미션들은 해볼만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나올 미션들 진짜 레전드예요. 오늘 제 목표는 장비 강화입니다. 그래서 외계인 기지를 털 계획인데 일단 미션 확인부터 할게요.
오늘의 미션은 공격 금지다. 어?
아니, 인간적으로. 아, 맞다. 얘 인간 아니지? AI적으로 이건 아니지? 외계인 기지는 나중에 털면 되니까. 오, 야, 잠깐만. 야, 오늘 습격인데? 야, 쟤네들이 날 먼저 때리겠다는데 그냥 난 맞기만 하란 거냐고. 그나마 다행인 건 전날에 고기를 잔뜩 구해와서 식량 걱정은 없고 늑대 가죽도 마침 구해둔 게 있어서 지금 딱 주면 된다 이 말입니다. 최대한 저한테 위협이 되는 거는 피하려는데 이게 뭐야. 드래곤 상자? 야, 드디어 제대로 된 장비를 얻는구. 뭐야, 설마 파편이 끝이야? 쿠나이 여기 있었네. 아, 내가 쿠나이 여기 있는 거 못 봤네. 아, 습격을 어떻게 하지 이거? 그냥 도망치면서 버텨? 잠깐만, 잠깐만. 내가 얘를 안 때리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 덫을 활용해가지고, 그래, 이 방법이면 습격을 막을 수 있어. 야, 나 천재다. 진짜 천재다. 빨간 신호들은 근접 신호들이랑 다르게 절 따라오지 않거든요. 이것도 방법이 있습니다. 야, 너 가만히 있어봐 친구야. 얍. 얘가 절 따라오지 않으면 제가 직접 가서 설치해주면 됩니다. 덫을 빨리 열어. 아니, 야야, 시체가 밟았어. 시체가. 야, 마지막 일로와. 마무리. 오늘의 미션은 숲 파편 얻기? 한 개라도 있으면 성공이라고? 아까 얻어둔 거 있잖아 나. 오케이. 오늘이야말로 장비를 강화해놔야 해. 오, 야, 레이지 소드 운 좋은데? 야, 빨리 나와. 나 바쁜 사람이야. 오우, 야, 대장이 한 방이네. 뭐야 너는. 과연 뭐가 나올지. 오, 외계인 같바. 야, 보상 너무 맛있다 진짜. 지금 장비면 못 잡는 게 없겠는데? 사슴이랑 올빼미도 나와보라 해.
오! 어이, 뭐야 방금? 야, 어! 야, 너 또 뭐야? 아침이다. 빨리 나가자. 나 너무 지쳤어. 일단 오늘 미션 뭐야? 오늘 미션 아이 구하기? 바로 앞에 있네. 오늘의 미션! 허허. 이번엔 점프만 하기네. 와, 이거 늑대 한 마리 잡기도 너무 어려운데? 야, 이게 점프 안 하기보다 더 힘든 것 같아. 좀 쉬자.
특별 미션이다. 괴물 사슴 좀 놀아줘.
네? 아니 무슨, 아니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날 공격하는 사슴이랑 놀아주라고요? 야, 이번 미션은 못해. 안 할. 사슴아! 사슴아 춥지? 나도 추워 지금. 왜 안 보이지?
안녕하세요.
놀래라. 사슴아 너 놀아주래. 잠깐만 놀아주고 갈게. 야야, 사슴아 재밌지? 재밌지? 나도 재밌다. 아니 내가 여태까지 사슴을 왜 무서워했지? 맞아, 이래서 내가 무서워했지. 후, 이 정도면 잘 놀아줬다. 오늘의 미션은 밤에만 나가기. 밤에는 집에 있어야지. 야, 밤에 돌아다니면 위험해. 내가 못할 것 같지? 두고 보자고. 와, 타이밍이 심상치 않아 아주. 아, 드디어 밤 됐다. 올 거면 빨리 와 얘들아. 니들 빨리 잡은 다음에 나 파밍 좀 하러 가게. 빨리 와. 사슴 빼고, 사슴 빼고, 사슴 빼고, 사슴 빼고. 잠깐만, 올빼미? 이러면 살짝 곤란한데. 올빼미가 나온 지금부터 난이도가 급격히 어려워집니다. 오늘 컨텐츠의 메인이라고도 볼 수 있죠. 오늘 미션 뭐죠?
굶어.
야이, 좀 성의 있게 대답해라. 굶어가 뭐야, 굶어가. 아, 밥 좀 평소에 먹어둘걸. 이 정도면 오늘 하루는 버틸 수 있다 생각했는데 잘못하면 죽겠는데 오늘? 이거 그냥 빨리 아이를 구해야겠어요. 시간을 너무 쓰니까 우리가 불리해져. 한 놈 어디 갔냐? 얼씨구? 배를 까고 누워있네. 잘 가라. 뭐 했다고 벌써 밤이야. 마음 같아선 그냥 여기 동굴에서 버티고 싶은데 분명히 여기서 쉬려고 하면 저희한테 특별 미션 시킬걸요? 그냥 내가 먼저 간다.
엥, 아닌데. 너 사실 특별 미션 하고 싶었구나. 그럼 시켜줄게. 올빼미 만나면 멈추지 마.
뭔 소리 하는 거야? 어? 내려오자마자 날아가는데? 야, 나 운 좋다.
Hello, how are you?
아니야, 운 안 좋아, 운 안 좋아, 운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운 안 좋아. 우와! 네 얼굴, 네 얼굴. 와, 아침 되자마자 푸드 파이트 해야겠다. 오늘의 미션, 불 업그레이드? 비가 내려. 불 업그레이드 하라는 미션 받자마자 비가 내려. 비에 맞은 나무는 장작으로 쓸 수 없습니다. 불 업그레이드가 미션인 저희는 연료로 업그레이드하는 방법밖에 없는데요. 하지만 시간이 너무 부족한 데다 미션을 끝내지 못하면 어마무시한 벌칙까지 있다는데, 저 젖은 나무를 비가 그쳤을 때 불 옆에다 두면 원래 나무로 돌아온다거든요. 혹시 모르니까 나무를 잔뜩 해볼게요.
벌써 곧 밤인데? 일단 모을 수 있는 만큼 모으긴 했는데, 아 잠깐만, 딱 봐도 부족한데 이거는? 아 미션 실패. 벌칙 어떡하지?
미션 실패. 벌칙 시작. 신도들과 싸우지 않고 대화로 해결하기.
진짜로 이걸 하라고요? 그냥 버티지 말란 뜻 아닌가 이거는? 여러분 저희 대화로 해결합시다. 대화로. 아 대화로 해결될 리가 없잖아. 야 이거 언제까지 도망다녀야 하는 거야? 숨을 데가 없는데요? 아니 숨을 데라도 주던가. 오 잠깐만. 야 그래 여기다 여기. 숨어 숨어. 나무 뒤에 숨어. 와 다행이다. 여긴 안전한 것 같은데? 와 여기 나무 없었으면 저희 끝이었는데요 그냥. 오케이 잘 넘겼다. 야 아침이다. 일로 와. 아우 다시는 우리 집에 오지마. 오늘 미션은 뭐야? 눈지대 탐사? 마침 구해둔 토끼발이 있지. 방한복 만들어주고. 이거 뭐야? 눈덩이? 야, 눈덩이 데미지 달긴 하냐 이거? 던지면? 뭐야 오늘 습격 또 와? 아니 신도들 우리 집 왜 이렇게 좋아해?
특별 미션 눈덩이로 신도 잡기.
눈덩이로 그게 가능하다고? 야 이거 쥐똥만큼 나는데? 쥐똥도 아니야, 개미똥만큼 나는데? 와 야 드디어 하나 잡았다. 와 신도 눈덩이로 잡으니까 냉기 생기네. <laughs> 그렇게 미션들을 하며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역시 순조롭게 흘러가지 않습니다. 65일차. 바로 오늘 엄청난 일이 생겼거든요. 드디어 65일차. 야 65일차 미션 뭐야? 불 업그레이드? 마침 깃털이 좀 남아있는데 이거랑 연료랑 거래하면 미션 초고속 클리어. 북극곰아 너 가죽이 좀 필요한데 일로 와봐. 너 덩치 커서 여기 못 들어오지? 오케이 북극곰 사냥 let's go. 아 잠깐만, 오늘 또 습격 오는 날이었어? 지금 와서 가긴 늦었다. 올빼미? 응, 나 집 들어갈 거야. 너도 집은 못 들어오잖아. 전 아침이 되자마자 저희 집에 있을 신도들을 잡기 위해 건물 밖으로 나갔는데요. 그런데 갑자기, 야 잠깐만, 뭐야 지금 아침인데? 야 얘 공격하잖아. 잠깐만. 아니 북극곰 얘 또 뭔데? 아니 잠깐만! 이번 챌린지 꼭 성공하려 했는데 이렇게 허무하게 죽다니. 이렇게까지 열심히 했는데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